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 어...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라는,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 리듬에 맞춰 이동하고 공격하며 스테이지를 깨는 게임.
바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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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주가 뱀파이어 보스 머시갱이를 조지는 거시갱이 게임 같네요.
Running cold. But I came here with a question, and I'm gonna find.
참고로 딱 하나 아쉬운 점이라면은 한국어 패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Nope.
아, 쌀이. 아, 아. 아, 이 리듬에 맞춰가지고 허, 허, 허. 리듬 게임에 준의 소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 유하, 유하. 모든 걸 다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네요. 던전 마스터? 아, 여기 상점인가? 야, 이건 상점마저 박자에 맞춰서 가야 돼? 다이아를 써서 가야겠네. 무기를 사는 게 낫겠지? 어, 웨폰을 얻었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일 탄 스테이지 일 갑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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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노래 좋고. 상자 먼저 먹고 때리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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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아, 하, 아, 칼 얻고 이거 얻고 때리고 내리고 어디가 내리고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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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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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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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 아, 존나 신나는데? 샵 exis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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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갑시다. 안 가지는데? 쭉쭉. 내가 말을 박자에 안 맞추면 말을 못하겠어. 미안해. 박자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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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에 안 맞추면 말을 못하겠어. 말을 어, 이, 예. 죽이고 올라가고 죽이고 돈 먹고. 상자는 뭐지? 왜 있는 걸까? 골든 키를 사야 쟤를 풀어줄 수 있는 것 같네요. 키 먹어주고. 어? 어? 뭐야? 어? 야! 왜? 노래가 끝나면 그냥 끝나는 거구나. 죽이고 아! 내려가서 때리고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아! 아! 때리고 피하고. 어, 그렇지. 아, 개잘해. 노래가 끝나기 전에 깨야 하니까 때리고 아! 아! 아!
죽이고, 아! 아! 때리고 죽어! 아! 야, 뭐야! 뭐야, 왜 죽었어? 밑으로 가야 아 하는구나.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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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내려 때리고 때리고. 아, 너무 아파. 하 하 하. 그렇지. 골든키 먹고 올라가서 노래 끝나기 전에 가야 하는데 너무 멀어. 어떡하지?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아닌데? 아, 얘를 가서, 아, 벽을 부술 수가 있구나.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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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서워. 어떡하지? 죽이고 죽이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그렇지! 개잘해! 그렇지! 타이밍 좋았어. 노래 개신나졌는데? 어? 아, 저기로 가면 안 되나 보네요. 노래 개신나는데? 나는 이 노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저거 먹으면 안 되잖아? 여기서 때리고 때리. 아우! 아우! 야! 아! 와라. 죽이고. 아, 뭐야? 아! 야! 왜 안 때려져? 내 칼 어디 갔었던 거야? 왜 공격이 안 됐지? 아, 쟤네 박자 엇박 타는 거 개 열받네. 와이드 어택 좋아. 아오, 야! 아니, 몹들이 엇박이야. 개빡치게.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아, 야! 돈 안 먹고 가면 어떡해? 박자 놓치면 안, 아! 리듬, 예. 아, 야! 또. 박, 아오! 야, 왜 이렇게 세지? 말 안 할 때 박자 안 맞는다니 그게 무슨 소리니까. 말을 안 하면 더 잘 하는데 내가 스트리머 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 헉! 보스 왔습니다! 기탄의 보스가 리듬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게! 조져버린다. Up, left. 오우씨. 어우. 어우. 이거. 아우. 아우, 야, 이거 어떻게 깨? 아야, spell 쓸걸. Up, right. 맞아. 아, spell 쓸걸. 자, up, left가 아이템이니까 바로 사용. 그렇지. 그렇지. Up, left. 그렇지. Nice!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깬 거야? 깼나? 우와!
Dad was always coming and going on his adventures. But this time he seemed more excited. He said he'd found it, some great treasure.
이야, 드디어. 아, 개 잘했어. 아이템 써가지고 그냥 보스 멈춰버리게 한 다음에 그냥 팔, 칼로 그냥 상상 두 방으로 그냥 착착 썰어서 그냥 조져버리게. 와, 묻혔다. 야, 이거 진즉에 이렇게 했어야지. 아, 자, 스테이지 원 clear했습니다. 음, 네이자 clear.
New character unlocked.
아, 새로운 캐릭터를 얻었습니다. 엘리 모드, Infinite Bombs. 아, 아, 캐릭터별로 능력이 있네. 아, 자, 존 투까지 바로 빠르게 clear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 map은 다음에. 어, 지금 다리에 쥐날 것 같아. 어, 아휴. 쿡쿡키키쿡. 재채기! 어. <laughs> 어. 야, 재채기 맞아. 박자에 맞춰서 나와.